대구 지역의 도생님들 몇 분이 모여 2등 박문과 1등 박문에 대하여 토론을 하였습니다. 한울님의 2등 박문 제거 공사는 세운공사로서 의사가 2등 박문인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하는 공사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공사는 세운공사뿐만 아니라 교훈공사의 측면에서도 해석되어질 수 있습니다. 대구 도생님들의 토론은 교훈공사 측면에서 본 2등 박문과 1등 박문 공사입니다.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가미하여 이 토론의 패널들을 소개하자면 A 도생님은 안계당에서 나왔으나 다시 안계당의 정강으로 돌아가려는 노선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B 도생님은 철저히 안계당의 정강을 부정하는 노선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 2등 박문과 1등 박문에 대한 흥미로운 논쟁을 B 도생님 측으로부터 먼저 설명을 들어보면 A 도생님의 주장은 안성인 안내성 종도님이 2등 박문을 제거하였기 때문에 안계가 1등 박문이 된다는 주장입니다. B 도생님은 세운이 아닌 교훈공사에서는 2등 박문, 1등 박문이 아니라 2등 박문, 1등 박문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동곡비서에서 83. 또 안내성으로 하여금 몽둥이로 마루장을 치게 하시며 가라사대 이제 병고에 걸려 죽는 중생을 살리려면 1등 박문이라야 되지 2등 박문으로는 되지 못한다 하시며 또 박공우에게 몽둥이를 들리사 경서기를 내리치라 하시고 내 이놈아 마음을 고치겠느냐? 마음을 고치면 우리 사람이요. 마음을 고치지 아니하면 너도 병고에 걸려 죽으리라 하시며 무수히 난타를 하여 마음을 항복받으시고 고부인에게 무당도수를 붙이시니라. 비도생님은 첫째로 동곡비서에 방문이 아니라 방문이라고 쓰여있는 글에 주목하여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중생을 살리려면 1등 방문이라야 되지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덧붙여 설명하자면 우리말 음운 현상 중에서 비음화로 기역이 이응으로 발음이 되는데 그래서 방문은 방문으로 발음됩니다. 한자로 방문이라는 단어의 뜻은 약을 짓기 위해 약재 이름과 분량을 적은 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의적으로 방문은 한자를 바꾸어 방문으로 사전에 어떤 사람이나 장소를 찾아가서 만나거나 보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도생님은 동곡비서에서 이제 병고에 걸려 죽는 중생을 살리려면이라고 하며 또 마음을 고치지 아니하면 너도 병고에 걸려 죽으리라 하여 병에 걸리는 중생을 살리는 약의 처방문 즉 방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병고에 걸려 죽는 중생을 살릴 수 있는 처방문은 부작용이 많은 2등의 방문이 아니라 1등의 방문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비도생님은 2등 방문이 죽게 되면 필요적으로 1등 방문이 오게 되는데 충격적이게도 이 1등 방문은 고수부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곡비서에서 2등 방문 제거 공사 뒤에 고부인에게 무당도수를 붙이시니라 하여 고수부님의 무당도수는 1등 방문의 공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대순전경에서 이것이 천지구시니 너는 천하일 등무당이요 나는 천하일 등재인이라 하시었고 또 이당 저당 다 버리고 무당의 집에서 빌어야 살리라 하시고 인하여 무당도수를 붙이시니라 하시었습니다. 이 1등 방문의 공사가 바로 고수부님의 천하일등 무당도수였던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신사명 수부사명팀이었습니다. 우리는 참신앙운동 즉 참신앙의 길, 참도, 참진리를 추구합니다.